안녕하세요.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중동 스프링카운티자이 전문부동산 스프링카운티자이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저희 부동산은 동백역 삼 번 출구 건널목 지나 우측 스퀘어 일레븐 상가 비 이백사 호에 위치해 있으며 문의사항은 상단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입주문의부터 입주까지 친절상담 약속드립니다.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저희 사무실이 위치한 스프링카운티자이 단지 특징 및 오십구 타입과 칠십사 타입 내부 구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스프링카운티자이 아파트는 국내 최초이자 국내 최대 규모의 실버주택으로 천삼백사십오 세대, 총 열한 개 동인 대단지 아파트로 최고층은 이십오 층입니다. 주차 대수 천백십구 대로 일부 지상 주차장이 있어서 캠핑카 등 대형 차량을 주차할 수 있으며 지하 주차장에는 전기차 충전시설이 있습니다. 넓은 광폭 주차 공간으로 주차가 편하며 엘리베이터 호출과 주차 위치를 알려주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단지 면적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아래의 더보기 링크를 클릭하시면 실시간 시세 정보와 평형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스프링카운티자이 단지 특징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국내 최초의 실버주택인 스프링카운티자이는 부부 중 일 인 이상이 만 육십 세 이상에 한해서 입주 자격이 주어집니다. 만 십구 세 이하 자녀의 경우 동반 거주가 가능하고요. 일반 아파트와 같은 매매나 전세, 월세의 형태로 거주하실 수 있습니다. 단지 내부를 살펴보면 세대 진입복도가 호텔이나 갤러리처럼 넓고 예쁘게 꾸며져 있으며 일 단지 로비에서 이 단지로 연결되는 브릿지 복도가 있어서 눈이나 비가 오는 날도 안전하게 단지 내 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브릿지 연결 통로를 지나는 중간에는 외부 조경을 보며 쉴 수 있는 예쁜 벤치와 브릿지에서 외부 산책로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이 단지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용인세브란스병원이 단지 바로 옆으로 있다는 점인데요. 세대 내에도 화장실, 거실을 비롯해서 방안까지 비상벨이 설치되어 있어서 육십 세 이상의 입주민분들이 응급상황 시 빠른 대처를 할 수 있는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입주민분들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셔틀버스가 단지 로비에서 승차할 수 있는데요. 용인세브란스 병원이나 동백역까지 편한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단지 내 입주민 편의시설도 아주 훌륭한데요. 첫 번째는 식당 서비스입니다. 단지별로 각각 그랑테이블이 있어서 하루 세끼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세대당 의무식인 한 달 삼십씩을 이용하셔야 하는데 다 이용하지 못할 경우는 카페나 편의점 등에서 다른 물품으로 구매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내부 시설이나 음식이 아주 정갈해서 많은 입주민분들이 이용하고 계세요. 커뮤니티 시설을 살펴보면 지루하실 틈이 없도록 다양한 시설과 행사 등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스포츠 시설인 넓은 규모의 피트니스 센터와 골프 스크린이 잘 갖춰져 있는 스크린 골프장이 있고 운동 후 피로를 풀 수 있는 사우나 시설도 갖추고 있습니다. 일 단지 지하에 위치한 곳에는 평일에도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계시는 당구장과 탁구장 시설이 있고 지하 삼 층으로 가보면 넓은 공간에 마련되어 있는 영화관이 있습니다. 그 옆에는 노래 연습실 공간도 있고 이 단지에는 취미오락실과 서예실 등 여러 취미생활을 할 수 있는 다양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단지 밖으로 나가실 필요 없이 모든 문화생활을 단지 내에서 충분히 즐기실 수 있는 모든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연회장도 있어서 의사 선생님들께서 입주민을 위한 건강 관련 강의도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입주민을 위한 생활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서 치료 중이시거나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을 위한 최상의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입주민분들을 만나서 말씀을 나눠봤는데요. 불편한 거 없이 아주 만족하면서 생활하고 있다라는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사실 저희 대표님도 스프링카운티자이 입주민이랍니다. 단지도 테라스가든과 캠핑가든 등 예쁜 조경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특히 단지에서 시작되는 멱조산 등산 코스가 있어서 날씨 좋은 화창한 날에 가벼운 산책과 등산을 즐길 수 있고 단지 텃밭이 있으며 바베큐장이 마련되어 있어서 캠핑장에 놀러온 듯한 기분을 낼 수 있습니다. 정말 없는 게 없죠? 교통정보를 살펴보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단지에서 출발하는 셔틀버스를 이용해서 에버라인 노선인 동백역에서 용인 랜드마크인 에버랜드로 빠르게 도착할 수 있으며 수인 분당선인 기흥역에서 환승하여 서울로 이동할 수 있고 차량으로는 수원 신갈 아이씨나 서용인 아이씨를 이용해서 경부고속도로와 영동고속도로를 통해 서울이나 지방으로 빠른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수원씨씨나 남부, 태광, 팔십팔 씨씨 등 많은 골프장이 가까이 있어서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이 편리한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오십구 씨 타입과 칠십사 에이 타입을 보시겠습니다. 이번은 칠십사 에이 타입을 보실게요.
우리나라 최초이자 최고의 실버주택인 스프링카운티자이 아파트에 대한 문의사항은 스프링카운티자이 중개사 사무소로 연락주시면 아파트의 특징과 시설에 대해 자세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연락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